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삼성 비스포크 AI 김치플러스 포도어 김치냉장고는 김치 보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매트 크리미 베이지 색상으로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공간 활용도가 뛰어난 포도어 구조로 신선한 김치는 물론 다양한 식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AI 김치플러스 기능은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하여 김치의 맛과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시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삼성의 전문가 설치 서비스와 폐가전 수거 서비스가 포함되어 편리함을 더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